네, 안녕하세요, 유초입니다. 자, 오늘은 포켓몬 디펜스를 클리어하기 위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자, 이 유즈맵 같은 경우 매번 자, 포켓몬 메가나이트 파워지 파워지 버그 방지 같은 거 두 개 조합은 유닛까지 갑니다. 에픽부터 스페셜 렌즈 조합 지나간답니다. 강화하세요. 똥! 라? 뭔 인성 뭐 저, 어? 이거 업데이트 됐다. 어? 이거 업데이트 됐어. 이거 업데이트 됐어. 업데이트 됐어. 팬텀 나이트네. 자, 이거 지금 여러분 새로운 유즈맵입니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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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큐, 이게 이름 없었거든요. 자, 어, 우리, 어, 얘도 뮤츠 이거 이름 없었거든요. 이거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이름 기억이 안 나? 트랍십이었거든요. 자, 우리 뭐 제작자님께서 업데이트를 하셨어요. 예, 지금 영상 예약 걸어놓은 거는 업데이트가 안 된 상태인데 일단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그럼 조합을 한번 해봅시다. 빠세이. 그래서 자, 이건 내 생각엔 지금 보니까 노리신 것 같아요. 일부러 이렇게 어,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 다음 개굴방장은 스토리로 이동해주고요. 스토리 옵시다. 자, 이 게임은 스토리가 중요하다고 하시죠. 예, 스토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디안시 나이트, 이것도 좀 뭐랄까 좀 어, 이름이 보라돌이도 나갔어? 야, 두 명 나가냐? 아이씨. 고아리오 한대 고아리오. 자, 먼저 아, 이거 어떡하지?
자, 시민 다섯 개 지급됐고요. 된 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자, 유니크 깨굴 닌자.
당장 처리하죠.
음, 깨굴 깨굴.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그런가요? <laughs> 그럼 내가 빼도 되잖아. 세 명 됐으니까. <laughs> 뭘 말 저렇게 해.
어디가 아프세요?
아주 그냥 십이월 십이일생 아저씨 이거 되게 되게 뭐랄까 <laughs> 혼자 할라하네 인생. <laughs> 자, 이게 브금인데 브금이 사라졌네. 브금이 사라졌네. 이건 또 뭡니까? 자, 업데이트 된 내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된 내용이 없는데? 일단은 다음은 메가진화 못함 이거 버, 딱 봐도 버그거든요? 그때 내가 메가진화 하면 쏙 들어갔잖아요. 근데 그냥 쏙 됐어. 그니까 아마 내 생각에 이렇게 클리어 파이어로 나왔네요. 파이어로. 아, 오케이. 자, 이렇게 나오는 족족 진화시켜주는 이유는 지금 그때 이제 마지막 했을 때 보니까 유니크 등급까지는 일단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유니크 등급과, 그러니까 애들이 많이 있어야 돼. 그 상태에서 한 번에 빠세이 하면은 중복으로 포함이 되면서, 근데 이게 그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아마 조건이 얘가 있을, 얘랑 얘랑 얘가 있을 경우 뭐, 뭐 생성 이런 식으로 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될 수밖에 없지. 자, 보스, 보스, 보스. 나 유니크 하나니? 아, 여기 있다. 공중 승리! <laughs> 공중이라서 좋아요. 안 날아가네요. 좋아, 한 번 더. 한 번 나올 거예요. 토대부기. 아, Let's go! 자, 파이브 유닛 갔습니다. 파이브 유닛.
이게 너무 아쉬운 게 뭐냐면 보스방을 잡았는데 보스에 보상이 없어. 보상 좀 만들어 주십시오 제작자님. 보스를 열심히 잡았는데 보상이 없습니다. 보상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유니크 다음에 에픽입니다. 그 다음에 라이프 까여요. 그러지 마요. 잡았다. 아, 라이프 까이는 줄 알았다, 씨. 라이프 까였구만.
당장 처리하죠.
나도 라이프 까이는 줄 알았네. 초대북이 이쯤에다 위치시켜줘. 아, 어차피 가로수 어차피 상관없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개굴닌자, 개굴반장, 개구마르, 오, 노멀, 레어 이거 다 있어.
네, 대장님.
그럼 뭐 특수효과 없니? 그런 것도 있으면 좋겠네요.
즉시 가겠습니다.
보스 그래퓨. 저기요, 보스인데요. 이름을 안 바꾸셨구만. 원래 저 친구가 보스였는데 이름을 안 바꾸셨구만. 보스 나왔습니다. 보스. 자, 갸라도스 누가 포획했고요.
킬가르도.
자, 조합 한번 빠세이 하면은 팬텀 나옵니다. 오! 팬텀! 팬텀이면은 바로 뭘 해야 되냐? 팬텀이면
걱정 마십시오.
어? 어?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메가 진화! 메가 팬텀! 오케이, 메가 팬텀. 호홍, 메가 팬텀. 자, 이렇게 바뀌었네요. 좋아요, 좋아요. 가는 김에 한번 딱 잡아주고 촉착착촉착촉착촉 촉촉착촉. 오케이. 토대부기 빼주고요. 메가 팬텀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개사기거든요, 내 생각에. 틀깨기 이거. 왜냐면 이거 개사기인 게 보스 한방이요. <laughs> 아, 문제가 풀, 야, 이거 못 들고 가게 했을라나? 되는디? 게임 끝났는디? 자, 지금 뭔가 에너지가 너무 살짝 모여있어요. 아, 좀 더, 좀 더 모아야 된다, 좀 더. 유니크 좀 많아 있으니까 한 번에 빠세이 해봅시다.
자, 맵 팬텀 틀깨기를 봅시다. 이거는 뭐 똑같네요. 그죠? 똑같네. 자, 메가 팬텀. 자, 여러분께 페, 메가제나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지금 이 정도 모였으니까 한번 빠세 한번 해볼까요? 가자! 리자몽이 나온 게 끝인가요? 끝이네요. 끝인가요? 끝인가요? 끝이네요. 아, 살짝 실망했어요. 자, 봅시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메가 팬텀 텀 개사기인데? <laughs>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 <laughs> 이거 나 무조건 살아나면 지상보스는 한방이네.
호출하신 분.
그럼 그러니까 여기 여기 루기아 제외 한방 원방 컷 딱 오케이. 메가 팬텀 필수로 됐습니다. 아, 저거 이렇게 사라지는구나. 왜 여기다 놓냐 아저씨? 아, 저 사라지네. 조합을 할 거 그랬어. 다음에는 조합합시다. 빠세이야! 오케이, 팬텀 나왔네? 아니네, 갸라도스네. 자, 보면은 갸라도스랑 보스 로라랑,
기꺼이 돕겠습니다.
오, 나이스 디안시. 우리 안시 아저씨도 한번 나와주셨고, 안시 아저씨 은근히 잘, 좀 비싸신 분이셔가지고 잘 안 나오더라고요. 네? 너트론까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 번 더? 한 번은 더 안 되네요. 자, 한번 봅시다. 너트령, 디안시, 가디안, 갸라도스인데, 너트령, 디안시, 가디안, 갸라도스 없고, 리자몽, 마기라 수딘 없고, 지금 현재 있는 게 갸라도스 있고요. 우크라이, 우크라이나인 줄 알았어요. 이거 우크라이나 라이츄인데. <laughs> 왜 우크라이나처럼 들리지? 우, 유니크 라이츄인데 우크라이나 라이츄처럼 생겼거든요. <laughs> 판매시 시민도 밑에 써있네요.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가장 중요한 거. 자, 이 제작자분께서 하나하나 이 갸라도스 기술 쳐가지고, 아, 갸라도스 기술엔 하이드로 펌프가 있구나, 이렇게 한 가지 한 가지 진짜 한 땀 한 땀 만드셨습니다. 아, 이런 거 진짜 좀 알아주셔야 돼요. 알아, 알아줘야 돼요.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모든 유닛에 다 그냥, 어? 뭐 토대부기 해가지고 막 이게 칼날 뭐 이런 거 아니라고. 이게 다 이렇게 진짜, 어? 힘들게 진짜 공일 뭔데 이거 이거 색깔 지정하다가 이거 뒤에 또 들어간 거 아니에요.
자, 아, 정말 어, 열심히 만드셨고요. 덕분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 좀 유니크 좀 잘 떠, 아, 얘는 에픽 좀 잘 떠봐 좀. 오, 이렇게 오지게 안 뜨는겨? 아니, 보스가 언제부터? 보스가 언제부터 있었던 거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클리어! 좋아요. 자. <laughs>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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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생각은
야, 저런 이펙트도 생겼어? 저런 이펙트 용도였어? 이거 빨리 나왔다. 빨강이거든요, 전설. 음. 아, 히든이군요. 히든. 칠색조. 세분 색조. 인간적으로, 오, 봐봐, 이렇게, 어? 야, 근데 양날박치기인데, 퓨! 이거 안 나가냐? 얘는 신성화 불고 이렇게 나가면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제 히든을 가져야 되거든요, 이게. 히든 업글은 저거라서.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조합을 한번 빠지해주면은 나오겠죠? 아이, 개. 이쯤에서 한번? 디엔씨와 만나, 만났습니다. 호감, thank you. 삼십사 라운드 아닌데, 삼십사 라운드 아닌데, 어, 저 맹독 이거, 이거였네, 이름이. 어허. 아무튼 삼십사 라운드 아닌데, 충분히 차겠죠? 자, 그 다음에 조합을 한 번 더 때려줘야 되나? 업글을 때려줘야 되나? 메가 편성. 그래도 메가니까. 아, 오 분만 해줍시다. 어, 업데이트 나쁘지 않네요. 칠십 남았고요. 쓰기 아까운데? 쓰지 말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니야, 쓰자. 어, 굳이 안 쓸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잡는데? 아이씨, 그럼 보내야겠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딜로 잡네? 좋아, 빰! 한 번 더! 좋아! 와!
통신 개시.
아이, 두, 브루들링 두 마리 얻을라 했구만. 전기 자석파 오지게 잡고 있네요. 자, 후파 광륜의 초마신. 도, 도대체 어디가 끝인 거야 이거? 여기에 다 뭉쳐있는 건가? 이분 맵 처음 만드신다고 들었는데 잘 만드시네요. 모든 스토리가 끝났습니다. 어, 개꿀띠. 후파가 끝이네요. 나 이거 보고 시컵했잖아. 드래핀 맹독 보고. 오, 개쎄. 다음 버스 원방컷.
불태우자. 다 태워버리자.
자, 캥가 나왔습니다. 캥가. 오, 팡팡팡 터지는구만. 캥가, 보스로라 없어요. 핫삼 없어요. 너트령 있어요. 오지게 안 뜨네. 아씨. 아, 왜 이렇게 안 없는겨, 나는. 무슨 뭐 스페셜 만들고 난리 났는데 난 지금 팬텀이 있다 쳐도 지금 리자몽 팬텀 막이라서 후딘 없어서 못 만들어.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운빨 게임은 맞죠. 지금 운빨 오지게 안 좋아가지고 지금. 보스로라 있네. 자, 레어만, 아, 에픽만 일로 빼놓을게요.
다 태워버리자. 불태우자.
아, 후딘 있네? 어.
그래.
메, 메가 팬텀. 잠깐만, 그러면 좀 뭐가 좀 다, 이야기가 좀 달라지죠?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자, 봅시다. 후딘, 보만다, 나인텐 없어요. 핫산 없어요. 리자몽 있어요. 리자몽, 팬텀 없어요. 마기라스 없어요. 씨, 뭐 없는 거밖에 없어. 너트령, 캔가, 보스로라 있는데 핫삼이 없네. 우리 핫삼. 음? 핫삼 아저씨가 안 계셔. 너트령, 디안시, 가디안, 갸라도스. 어어어어! 너트령 있고, 갸라도스 있고, 디안시 있고, 러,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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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러트령,
확 불태워버릴까요?
디안시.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야, 이거 나는 맨날 왜 하나씩 모자르지? 전에도 하나씩 모자르더만.
내 생각을
야! 야, 너 있는 애, 있는 건데.
원하는 바를 말하라.
와, 이렇게 이제 못 들어가게 해놨네. 못 들어가게 해서 못 들어가게. 근데 이거, 그럼 다 잡으면 못 들어가게 하는 거 이렇게 막아놔야지. 그렇게 안 하면은, 공중이 또 이렇게 진행되고요. 십오, 십삼, 십, 칠, 오, 파이어! 퓨! <laughs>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이번 판은 꼭 여러분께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딘, 보만다, 나인텐은 없어요. 그냥 그냥 몰라. 나는 이걸로만 끝내. 그냥 팬텀 트랙 깨기. 오지게 안 뜨네 진짜. 정 안되면 이러다 정 안되면 이러다가 팬텀 올려야 돼요. 스페셜 팬텀. 틀깨기 개사기다 진짜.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야, 여러분 팬텀 하세요. 팬텀 좋습니다.
신호 수신 중.
아, 근데 이제 이게 시, 저, 이게 이, 뭐야, 스튜디오 아닌데? 스타 스타디 아닌데? 스토리 스토리 뭐 말 스토리가 생각이 안 나. 스토리가 없어가지고 시민 수급이 너무 안 좋다. 현재 지금까지 여기까지 캐스, 퀘스트 깼고요. 앞으로 하나 둘 남았습니다. 다음 보스는 다음 보스는 와주셔야 해요. 공중이라 브로들링이 안됩니다. 이제 에네르기 모아주고요, 이건. 그리고 이제 딱 뮤츠 나오자, 아르테스 나오자마자 빡 하면 이제 끝나는 거지 이제. 좋아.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어? 그죠? 그죠? 아니, 레전드 조건은 뭔데 그러면? 레전드 조건도 써줘요 제작자님. 뜬금없이 지금 레전드 메, 메가 이상해권 나와서 지금 당황했잖아요. 오지게 세긴 오지게 센데. 아, 이거 없어. 거기 안 되잖아. 이거 히든 히든만 되잖아. 아, 왜 뜨는 거야 얘는? 아저씨 왜 떴어요 도대체? 에픽이나 주시지. 강하시네요 근데. <laughs> 자, 루기아 체력 오지게 높게 설정하셔가지고 체력이 빨피로 나타났습니다. 일부러 누르신 건가? 아, 근데 이유디라서 상관없지 않나? 오만 딜? 야, 오지게 세야, 오지게 세야. 좋아, 오만 딜, 오만 딜, 오만 딜을 나도 해야 되나? 오만 딜, 오만 딜까지 힘든데. 넘나 쉬운 것. 자, 여러분께 보여드릴 거는 레전드 메가 이상의 꽃과 스페셜 메가 팬텀, 팬텀의 틀깨기, 이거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 끝났거든요. 이거 하나 남았거든요. 오십 라운드 되는 순간 아르세우스가 나타날 거예요. 난 나타나자마자 얘는 이걸 꽂아 버릴 거고, 그럼 게임은 끝나겠죠. 아쉽네요. 야! 야! 버그 한번 생각해봅시다. 이대로 가긴 너무 아쉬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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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너무 앞인가? 너무 뒤인가? 아! 야, 이거 막아놓으셨구만. 까비. 버그 좀 쌀라 했군요. 아쉽네요. 이거 버그 써서 망한 거 아니야? 조합 안 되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아, 모든, 야, 이거 너, 나, 나, 나랑 너무 똑같이 따라한 거 아니냐? 야, 나랑 너무 똑같이 따라한 거 아니야? 이거 내가 만든 거잖. 그럴 수도 있지. 이게 뭐냐면, 어? 솔라빔은 또 달라? 아이씨, 버그 있네. 이게 뭐냐면, 아, 각자 기지에 유닛이 있으면은 얘가 무적이 돼요. 그래서 이 무적 상태를 해제시켜줘야 됩니다. 이제 그건데, 어, 나 공중 아니야? 어?
아, 버그 때문에 못 깨? 와, 버그 때문에 못 깨?
섬멸하라.
메가보스라는 애 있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야! 아, 이게
가오라.
캐리어면서 왜 공중에, 아씨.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어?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킬가르도 갸라도 핫삼이 또 없네. 독침, 독침붕이 없네. 아이, 버그 오지게 많네. 버그만 했으면 클리어인데. 뭐 이건 뭐 클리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자, 일단은 뭐 이렇게 클리어를 하게 됐습니다. 예, 저거만 아니었으면은 보스 무적이 풀렸을 테고 바로 틀깨기로 빠세 하면 끝나는 건데, 아, 버그가 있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저분이 제 생각엔 포렌디 뽑보고 따라 하신 것 같아요. 그, 그거랑 아예 똑같구만. 뭐 다 요즘에 비슷하긴 하지만. 자, 그러면은 아, 이게 여섯 명이서 풀방으로 해야 되네. 그러면 아니면 공중리를 뜨는, 공중리 뜨는 확률이 적으니까 풀방으로 해야겠네요. 야, 풀방으로 다 잘하면 클리어는 쉽겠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 뿅!